소화설비 중 물 분무 등 소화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소화설비에서 앞쪽에서 소화기구, 자동소화장치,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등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물 분무 등 소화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물 분무 등 소화설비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물 분무 소화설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분무, 자, 소화설비. 그 다음에 포소화설비. 자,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할론 소화설비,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 그 다음에 분말 소화설비, 자, 강화액 소화설비. 자, 이 <clears throat> 여덟 가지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자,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맞죠? 강화액 소화설비 맞습니다. 미분무 소화설비 맞죠? 엠 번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자, 여기서는 우리가 바로 어디에 속하는 개념이냐? 이것은 스프링클러 설비 등에 속하는 개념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 등이니까 스프링클러 설비 플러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여기서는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이것을 포함합니다. 그 다음에 화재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자, 이것을 모두 스프링클러 설비 등의 개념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자, 엠 번이, 엠 번이 되겠죠. 그래서 물 분무등 소화설비 중에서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를 할론 소화설비로, 청정 소화약제 소화설비, 이분이 청정 소화약제 이 부분이 문제점이 있다 해서 이 부분이 용어가 개정됐죠.